좋은 아침입니다. 열왕기하 16장 5절에서 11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 이때에 아람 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고 하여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6절, 당시에 아람 왕 르신이 엘랏을 회복하여 아람에게 돌리고 유다 사람을 엘랏에서 쫓아내었고 아람 사람이 엘랏에 이르러 거기에 거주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7절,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8절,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보내었더니, 9절, 앗수르 왕이 그 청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다메섹을 쳐서 점령하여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기르로 옮기고 또 르신을 죽였더라. 자, 아하스, 악한 왕 아하스 때에 그의 아버지 때 요담 때와 마찬가지로 그 이제 아람 왕 르신과 또 이스라엘 왕 베가의 연합군 공격이 한 차례 더 있게 됩니다. 이 전쟁에서 패함으로 말미암아 아하스는요, 그 웃시야와 요담에 의해서 확장되어진 영토들을 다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악행을 하는 아하스에 대해서 주시는 경고였습니다. 하지만 이 경고 앞에서 아하스는 자기를 돌아보지 않고 인간적인 눈으로 북쪽에 있는 앗수르를 이 전쟁에 끌어들이게 됩니다. 사실 이사야는 이와 같은 행동을 하기 전에 아하스를 찾아가서 하나님께 돌아오고 더 큰 원수가 될 앗수르를 끌어들이지 말라고 간곡하게 충고했지만 아하스는 여러분, 자기를 구원할 수 있는 것은 앗수르뿐이라고 생각하고 결코 듣지 않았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앗수르는 신이 나서 이 전쟁에 개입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 서쪽으로 더 이렇게 세력을 펼쳐가고 싶었던 앗수르 입장에서요, 이 유다의 요청을 빌미로 정벌을 단행해서 아람을 완전히 파멸시키고요, 또 북이스라엘도 속국으로 삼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아하스의 이렇게 그 아부와 계략이 성공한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아하스는 사실 앗수르를 불러들이기 위해서 수많은 은금을 성전에서도 꺼내어서 예물로 바쳤지만 그 예물이 사실은 이 앗수르가 이 아람과 북이스라엘에 합법적으로 개입하여서 전쟁할 빌미를 주었지만 거기에 멈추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조금만 더 욕심내면 유다도 삼킬 수 있기 때문에 유다도 공격을 하게 된 것이죠. 병행 본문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그에게 이르렀으나 돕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를 공격하였더라. 아하스가 여호와의 전과 왕궁과 방백들의 집에서 재물을 가져다가 앗수르 왕에게 주었으나 그에게 유익이 없었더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 앞에서 자신을 돌아봐야지 세상 힘 가지고 해결하려고 하면요, 더 큰 파멸이 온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10절입니다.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을 만나러 다메섹에 갔다가 거기에 있는 제단을 보고 아하스 왕이 그 제단의 모든 구조와 제도의 양식을 그려 제사장 우리아에게 보냈더니 11절 앗수르 왕이 다메섹에서 돌아오기 전에 제사장 우리아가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보낸 대로 모두 행하여 제사장 우리아가 제단을 만든지라. 한편 이제 디글랏 빌레셀이 유다까지 침공하려고 했는데 막 또 조공을 주고 해서 거의 뭐 속국에 가까운 채 주권을 유지한 상태에서 전승 기념 행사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왜냐하고 하면 디글랏 빌레셀은 이제 아람을 완전히 정복했고요, 또 사마리아를 정복했고요. 그래서 아람의 수도인 이 다메섹에서 이제 전승 이제 화려한 그 행사를 하게 됐는데 이곳에 앗수르의 우상이 이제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앗수르는 전쟁하는 국가였고 또 전쟁에서 승리하였을 때 자기 신의 위엄을 자랑하기 위해서 신의 제단이 이렇게 쉽게 옮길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서 진영에 보관하고 있는 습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앗수르 신의 제단을 다메섹에서 적국 자기들이 정복한 아람의 수도에서 세우고 그 위에 이렇게 그 제사를 드리게 했는데요. 이 전승 행사에 아하스가 이제 참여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는 그 앗수르의 그 신과 앗수르의 신의 제단을 보고 감동을 받아서 그것을 그림으로 그려서 고국에 있는 제사장, 뭐 대제사장이겠죠, 우리아에게 보내었습니다.
그가 이렇게 한 것은 앗수르 신이 여호와 신보다 더 크다라는 생각과 또 어쨌거나 지금 그들은 앗수르와 한 배를 탔습니다. 지금 자기들의 미래의 운명이 불확실합니다. 정복자인 앗수르의 환심을 사기 위한 그런 마음으로 앗수르의 제단을 지금 여호와의 전도 막 폐쇄하고 막 그렇게 하고 있는데 앗수르의 제단을 그곳에 대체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더 한심한 것은 이 지시를 받은 대제사장 우리아가 얼마나 이 일을 빨리 해결을 했냐고 하면, 아하스가 전승절 행사를 마치고 고국 유다 왕궁으로 돌아오기 전에 전갈로 받은 이 제단을 완벽하게 똑같이 만들어서 구현을 해 놓은 것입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왕의 총애를 받을 수 있는 길이라고 하면 물불을 가리지 않는 사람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사실 하나님께 제사하는 남유다의 성전의 대제사장이었지만 그 직분보다 왕에게 총애를 받는 것에 더 힘을 썼고요. 왕에게 총애를 받으면 당장 그에게 누릴 수 있는 권력이, 누릴 수 있는 물질이, 누릴 수 있는 쾌락이 훨씬 더 따라온다는 현실적인 계산에 민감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하스가 사악한, 가장 역사상 유다에서 사악한 왕이라고 하면 이런 가장 사악한 왕이 나올 수 있었던 데는요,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이 아하스의 입에 혀처럼 움직이는 사악한 독사의 혀를 가진 우리아 종교인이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수종드는 종교인이 부패하는 것은요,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추악한 이렇게 부패입니다. 이것은 정말 하나님께서 결코 용서할 수 없는 일입니다. 지금 우리는 한국교회의 심각한 부패를 보고 있습니다. 교회 부패가 한국 사회의 부패를 불러 일으키고 있는 모습을 똑똑히 보고 있습니다. 너무 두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결단코 이와 같은 모습을 가지지 않도록, 또 이런 시대에 이사야처럼 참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가 끈질기게 싸우고 몸부림쳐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하스가 우상 숭배할 때 조상 때로부터 가지게 된 그 많은 영토들을 다 잃어버리게 되고, 이와 같은 징계 앞에서 자기를 돌아보기는커녕 더 큰 원수인 앗수르를 끌어들여서 이 문제를 쉽게 해결하려고 하는 모습을 봅니다. 이것 때문에 어쨌거나 동족인 사마리아가 비참한 멸망을 당하게 되었고, 자기 자신도 정말 주권을 빼앗길 것 같은 그런 위기 상황에 빠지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회개의 기회를 이처럼 세상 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더 큰 파멸의 기회로 바꾸는 자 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가장 사악한 우시아 아하스 뒤에 정말 더럽고 사악한 성직자 우리아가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보다 사람에게 아부하고 사람을 통해서 받을 수 있는 한 푼어치의 권력과 물질과 쾌락에 그의 영혼을 팔아버린 사악한 우리아의 모습이 오늘 한국교회의 모습일까 두렵습니다. 나의 모습이 될까 두렵습니다. 정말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하나님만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